포인트에 자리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청아 씨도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드리겠습니다. 세련되고 우아한 아우라를 가진 한설이는 비즈니스에서는 똑부러지는 알파걸이지만 예, 깨알 홍보했습니다. 네, 어렵더라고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운빨로맨스에서 시원시원한 알파걸 한설이 역할을 맡은 이청아입니다. 앞에 두 배우분이 이제 운에 대한 얘기를 하셔서 저도 굳이 하자면 설이는 태어나면서부터 굉장히 운이 좋은, 굉장히 좋은 집안에서 사랑 많이 받으면서 자란 밝고 시원시원한 친구고요. 극 중에서는 세계적인 스포츠 매니지먼트 에이전트를 맡고 있어요. 옆에 있는 이수혁 씨가 이제 제 세계 랭킹 12위 정도의 테니스 선수고요. 이렇게 좀 어떤 좋은 <laughs> 집안이 좋은 그런 역할은 사실 제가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준비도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여태까지 했던 거와는 좀 다른 역할이라 열심히 준비하고 또 함께 즐겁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이수혁 씨랑 같이 외국에서 좀 오래 살다 온 역할이라서 주어진 영어 대사를 최대한 유창한 영어 발음으로 여러분들께 어색하지 않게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좀 밋밋한 얼굴이라 어떤 화장이나 의상 같은 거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정말 좋은 걸 찾기 위해 저희 팀들이랑 거의 한 3일 정도를 막 머리를 싸매가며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워낙 노련하시고 또 잘하시는 분들이라 다행히 드라마에는 만족스럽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본의 아니게 패션 공부까지 하고 있어요. <laughs> 사실 평상시에 되게 귀엽거든요. 근데 본인이 그걸 잘 몰라요. 그래서 그걸 모르는 게 되게 귀여워요. <laughs> 그래서 감독님도 그런 부분을 많이 좀 이끌어내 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이수혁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던 어떤 생각이 있었다면 저는 이번 드라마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아, 이 친구가 웃는 게 이렇게 예쁘구나. 그래서 저도 그냥 저도 모르게 야, 너 웃는 거 되게 예뻐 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 저는 아마 저희께 방송이 되면 아마 이수혁이 저렇게 귀여운 친구였어? 라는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